이게 롤이야, 롤을 하는 게 아니고 약간 고등학생, 중학생 달래주기 게임 하는 것 같아, 진짜로.
First Blood.
본다고 핑을 찍었는데 따여버렸네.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이씨. 네, 이건 갱밖에 없어. 그냥 딱 알아버렸어. 이렇게 처망하면은 갱을 가야 되는구나. 일단 풀캠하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원래 이렇게 털리나? 제드한테? <laughs> 사일 카운터가 제드 아니에요? 아, 제드 카운터가 사일 아니야? 이럴 때도 그냥 갱으로 푸는 게 맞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그래도 이번에는 서포터가 붙어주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 뭐야 저거. 정글 보니까 미드 뽑기가 왜 그럼? 몰라. 정글 전판도 그렇고 이번 판도 그렇고 미드가 다 지네? 이러면 우리 거죠? W 박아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받아봐줘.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 사일이 사귄 건가 그냥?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공 박으면 그냥 막공 박아버리니까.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와, 진짜 잡기 지지게 힘드네.
제압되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살았다. 아니 근데 우리 사일 형 왜 게임 안 해요 근데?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아니 사일 형 그 제드한테 형이 혼자 털린 거잖아. 아, 빠지면 안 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씨. 아. 아니 근데 진짜 아, 저렇게 원래 털려요? 정글. 아, 미드 사일 대 제드 구도가? 정글 걸리긴 했는데 정글 차이가 너무 심함 이러는데? 와. 와우. 그러니까 아니 그냥 자기가 똥 싸놓고 <laughs> 그냥 인정하기 싫어요 이거잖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 패배.
와, 진짜 롤악기가 따로 없네요 근데. <laughs> 맞음. 그거 몰랐음. 쓰레쉬 온 거. 이거 내가 왜 갔냐면 W 빠져가지고 간 거야. 근데 그냥 여기서 쏠겠다 이잖아. 뭐 3렙 안 찍힌 거 인정. 내려가잖아. 그래서 그냥 혼자 죽은 거잖아. 난 상대 카동 들어가려고 들어간 건데. 님은 화를 주체 못하는 그냥 어린 로락기라고요. 오케이? 그냥 딱 정리됐네. 자기 화를 주체 못해가지고 던졌대잖아. 아, 이거 지가 말을 해버리네. 뭐 내가 경험치 한 마리 먹은 거 이거 쏘리. 이건 내가 사과할게. 이건 내가 못했어. 근데 이걸 생각을 못하나? 점화 제드인데 여기서 포션도 안 먹고 이거를 맞대고 있는 게 맞아요? 아니 이게 맞아? 이건 그냥 지가 못한 건데? 아니 진짜 <laughs> 이게 롤이야. 롤을 하는 게 아니고 약간 고등학생 중학생 달래주기 게임하는 것 같아 진짜로. 내가 사일러스를 뭐 달래줘야 돼요? 여기서? 저런 애들이랑 상대를 해주면 안 돼요. 상대해주면은 자기가 맞는 줄 알아. 저런 애들 피하는 게 상책이에요. 피하는 게. 차단해야겠다.